월요일 아침입니다. 기도 한번 하고 시작합시다. 아침 시간이니까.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새롭게 한 주 시작합니다. 아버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어, 우리 주님 아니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사옵나니 한 주간 살 때 주님 우리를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다니엘서를 좀 볼까요? 다니엘서는 어, 그 계시록에, 요한계시록에, 그러니까 구약의 예언서의 마지막 때 관한 거, 어, 그걸 볼 텐데, 그 나름 당신들이 어, 뭐 종말론에 대해서는 강의를 한다면서 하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다니엘 저 계시록까지 고를 때 그 강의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려면 어, 다니엘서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다니엘 비교해 봅시다. 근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냥 제가. 느부갓네살의 통치 제이 년에 제위제이죠. 왕이 된 이 년에 느부갓네살의 꿈을 꾸매, 이러면서 꿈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꿈을 풀 사람이 없어서 고민을 했을 때, 아, 이 삼십일 절이죠. 그 다니엘이 이제 해석을 해줍니다. 해석을 해주는데 보면은 이게 요한계시록의 그 일이에요. 요한계시록. 자, 왕 보셨죠? 내가 당신이 본 꿈을 해석해 주는데, 형상인데, 왕이 큰 형상을 봤는데 형상이 왕 앞에 있는 형상은 뭐예요? 그저 큰 뭐 은진미륵 같이, 아니면 저 그 뭐, 어? 동상이에요. 동상. 이순신 동상 같이, 동상 같이 어떤 동상, 형상인데 왕 앞에 섰는데 그것의 광채가 뛰어나면 형태가 두려웠고, 형상의 머리는 정금이에요. 머리. 그의 가슴과 두 팔은 은이에요. 하나, 둘. 그의 배와 넓적다리는 또 세 개네요. 그럼 하나, 둘, 셋. 두 다리는 쇠요. 넷이죠. 근데 그, 그의 두 발은 쇠와 진흙으로 되어 있어요. 다섯, 다섯 개죠. 보세요. 형상을 하나, 정금, 머리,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동이죠. 또 두 다리는 철, 쇠, 다섯, 두 발, 두 발은 쇠요, 진흙이에요. 다리하고 발이 틀리죠. 이건 다섯 가지가 있는데 또 하나 보니까 왕이 보셨는데 마침내 손을 대지 아니하고 깎아낸 돌이 형상을 쳐버려요. 그러니까 쇠와 진흙으로 된 그 두 발을 쳐서 그것들을 산산조각 내매, 그때 쇠와 진흙과 녹과 은과 금이 다 산산조각 나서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쓸려갔으며 그것들의 자리가 없어졌고 그 형상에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을 채웠나이다. 봅시다. 그림으로 한번 보세요. 자, 형상입니다. 어떤 형상인데 머리예요. 금입니다. 그런데 두 팔과 가슴이에요. 이건 은이네요. 그다음 배, 배와 넓적다리예요. 그 동이네요. 넓적다리. 근데 다리 있죠, 다리. 다리는 철이에요, 철. 두 다리. 두 다리입니다. 다리는 철이에요. 그런데 발이 있어요, 발. 발가락 있죠? 발가락. 발가락은 뭐과? 쇠와. 그러니까 쇠와 진흙으로 같이 되어 있어요. 섞여 있어요. 이게 쇠, 쇠입니다. 쇠, 철. 형상인데, 자, 이걸 어디를 쳐버려요? 이제 발가락이에요. 다섯 가지. 발가락. 발입니다. 발. 여기 양말 신는데 이렇게 가지고 발이죠. 양말 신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를 쳐버렸더니 이 형상이 무너져 버려요. 그런데 이걸 무너뜨리고 새로운 산이, 큰 산이 하나 나타나서 온 땅을 채웠나이다. 그럼 뭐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세워진 다섯 개, 여기는 뭐예요? 이제 여섯 번째. 이렇게 나눠 볼 수가 있겠죠. 아, 계시록으로 풀어드릴게요. 금은 설명을 해줘요. 아까 설명을 해줍니다. 금이 뭐라고 해요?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어. 아. 느부갓네살 왕에 알려주시는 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계시나이다. 왕의 침상에서 본 왕이 꿈을 꿨어. 침상에서 본 왕의 꿈, 곧 왕의 머릿속에 환상들이 일어나 해담면서 쭉 설명을 해주는데, 아까 그 형상이죠. 머리는 정금, 아까 은, 놋 이렇게 하는데, 자, 설명을 해줘요, 이제. 그래서 해석하리다. 오왕이야, 왕은 왕들의 왕이 오시니 하는데, 자, 지금, 자, 왕은 금머리예요. 금머리. 왕은 느부갓네살 왕이죠. 왕의 왕국보다 못한 다른 왕국. 이게 두 번째. 셋째는 또 놋왕국일 거야. 제가 계시록을 쭉 강론을 해놨어요. 저, 저 다니엘서를 강론을 해놨는데, 이건 느부갓네살이에요. 바벨론이에요. 느부갓네살 왕. 은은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예요. 고레스, 키루스라고 그러죠. 동은 그리스예요. 헬라라고 그러죠. 이걸. 개역성경이 헬라. 아, 헬레니즘. 헬레니즘, 그리스예요. 이건 알렉산더 왕이에요. 어. 열아홉 살 때 왕이 돼가지고 아버지가 죽으니까 열아홉 살 때 왕이 돼서 서른 살에 천하통일을 하고 서른세 살에 죽었죠. 쇠는 뭐예요? 여기는 로마예요, 로마. 여러분 뭐 시저, 가이사르, 로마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여기가 지금 공간이에요. 여기가 비어 있습니다. 아직 지금 여기가 뭐예요? 여기는 지금 현재 살고 있어요. 로마가 끝나고 난 뒤에 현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예요. 현재. 현재 부분을 지나면 언젠가 언젠가 아까 발목과 발가락. 그런데 열 발가락이죠. 발가락 열 개. 발가락 열 개입니다. 근데 쇠와 진흙으로 섞였어요. 자, 발가락 열 개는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계시록에 열 뿔. 열 뿔이 나오죠. 계시록에 열 뿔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진흙은 뭘까? 쇠와 진흙은 뭘까? 진흙은 사람이에요. 진흙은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엊그저께 제가 쇠, 마이티, 천사는 강한 자, 일주일도 안 됐어요. 제가 강의를 했어요. 천사는 강한 자입니다. 근데 그들은 신들이라 불린다. 그런데 우리 그 댓글에 누가 어떻게 천사가 신들입니까? 천사는 신들이에요. 지오디 소문자. 우리 자매님들이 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 어? 천사는 강한 자, 마이티. 철을, 철을 자, 그 예표하는데 마지막 때 가서 구절을 한번 볼까요? 아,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이에요. 십오 장 십삼 절. 마지막 때 가는 예언서입니다. 마지막 때 가는 예언서요. 쭉. 그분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지 아니하시는 초목마다 뿌리채 뽑힐 터이나. 아버지께서 심지 아니하시는 초목이 뭐가 있을까요? 어, 그 계시록 구 장 삼 절입니다. 구 장 삼 절이에요. 또 메뚜기들이 연기 속에서 올라오는데 바닥 없는 구덩이 여기에요. 땅 속이에요. 땅 아래죠. 땅 아래. 땅 속이 아닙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땅 아래라고 그래요. 땅 아래에서 땅은 어, 지구를 쭉 이렇게 여러분 막대기로 쭉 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막대기로 쭉 꼽으면 어, 오 킬로미터, 짧게는 오 킬로미터, 길게는 삼십오 킬로미터 마냥 수박으로 말하면 수박 껍데기 하얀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빨간 부분이 있죠. 수박 안에 들어가면 빨간 부분은 우리가 맨틀, 외핵, 내핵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지구의 땅속 깊이가 땅 아래, 땅 아래가 육천사백 킬로미터까지예요. 땅 아래. 그러니까 땅은 이 수박 껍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란으로 말하면 계란 껍질이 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땅 속은 길게는 삼십오 킬로미터, 짧게는 오 킬로미터예요. 수박 껍데기. 그게 땅 속이에요. 그런데 그 빨간 부분은 밑에 가면은 아까 외핵, 내핵, 맨틀은 수박 빨간 부분. 거기에 이제 다른 세상이 있어요. 그 지옥이에요. 땅 아래예요. 그런데 거기 구덩이에서 누가 올라와요? 메뚜기가 올라와요. 메뚜기. 근데 이 모습은 괴물이에요. 괴물인데 땅에 와서 사람들을 해친단 말이에요. 또 하나는 뭐예요? 계시록 십이 장 봅시다. 하늘에서 쫓겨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는데 미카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싸울 때 용과 천사로 싸우나 땅으로 쫓겨난 또 천사가 있어요. 아까는 하나님께서 심지 아니하는 것들, 이제 그걸 마귀의 군대 그렇게 표현을 해요. 어? 저그들이 하늘에서 쫓겨났다가 저그들 마음대로 이제 타락해서 천사가 된 거예요. 타락한 천사. 옛날에 여자들하고 잠을 자가지고 네피림 거인을 낳았던 것들, 그것들이 어, 땅 아래 갇혔는데, 어? 이제 그들이, 그들이 또 그 짓을 해요. 어떤 짓을?
마지막 때 가서 오 년 뒤가 될지 십 년 뒤에 모르지만 이 땅에서는 하늘에 또 쫓겨난 천사들이 와서 이 땅에 와서 사람들과 또 씨를 섞으려고 그래요. 그게 노아의 홍수의 가장 원인이 뭐였어요? 이 땅에 하나님께서 심지 아니한 것들, 거인들이 와가지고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막 사람들을 막 핍박하고 막 폭력으로 휘두르고, 그들은 막 그 거인들이 막 많아지니까 거인들이 삼 미터, 사 미터짜리래요. 하나님의 멸절을 했는데 그 씨가 보면은 그 다윗하고 싸웠던 골리앗, 또 바산왕 옥, 옥, 그 씨들이 이어지잖아요. 근데 지금 그 씨들이 땅속에서 죽은 것들이 영으로 많이 존재하고, 또 하늘에서는 셋째 하늘에서는 마지막 때 공중에 지금 권세 잡은 그 타락한 천사들이 이 땅으로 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여자들과 씨를 섞으러 올 터이나 그건 하나님 용납 안 해요. 용납하지 않습니다. 왜? 천년왕국에 들어가야 하는데 천년왕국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쓰겠어요? 그랬을 때 이게 아까 일곱 머리 열 뿔, 아까 진흙과 쇠를 섞으리 하나, 다니엘서 십이 장이죠. 어, 몇 장? 이 장이죠. 다니엘서 이 장. 아까 그것이, 어, 사십이 절. 두 발의 발가락이 얼마나 쇠요? 발가락 열 개죠. 얼마나 진흙인 것 같이 그 왕도 얼마나 강하되 부서질 것이며, 왕께서 느부갓네살 네가 환상을 봤는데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신 것 같이 그들이 자신을 사람들의 씨와 섞을 터이나 섞이려고 하나 섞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달라붙지 못한단 말이에요. 왜? 또 그러나면은 또 노아 홍수 때같이 또 그런 타락한 세상이 또 오게 예수님이 천년왕국을 통치하니까 그걸 허용을 안 하는데 여기를 쳐버린단 말이에요. 밑에를. 밑에를 쳐버려요. 그랬더니 이제 뭐예요? 세상 정권이에요. 이게. 금, 은, 동, 쇠 이런 모든 것들이 이것이 세상 정권이에요. 마귀의 정권. 어느 때 아담과 하와를 선악과를 따먹게 해서 유혹해놓고 그 동산을 저그들이 차지해서 자기들이 지도자. 그래서 제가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정권은 마귀의 정권이에요. 마귀의 정권. 아, 그럼 뭐, 아, 뭐, 예를 들어서 나 장관이 나 예수 믿어요. 어? 그, 뭐, 대통령이 나 예수 믿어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마귀가 기뻐하는 마귀의 시스템. 그래서 악이, 악이 만연하잖아요. 나 이번에 엊그저께 그 도이치모터스입니까? 이게 대통령 영부인 그, 그 도이치 뭐, 뭐, 뭐예요? 그 주식, 그 검찰 발표하는 거 보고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어, 십삼억. 그 대통령 현재 부인이, 대통령 부인이 어, 주식을 해서 십삼억을 벌었다는 거예요. 십삼억을. 십삼억을 벌었는데, 음, 조사를 했어요. 사 년간 조사를 했는데 압수수색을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야. 압수수색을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어디 가서 그, 어? 안가에 가가지고 검사들의 휴대폰도 놓고, 어? 세상에 그런 수사가 어디가 있어요. 그렇게 수사했는데 압수수색 한, 한 번도 안 했어요. 십삼억을. 김건희 여사. 그런데 상대방 그 이재명 대통령 후보 부인은 칠만 팔천 원, 칠십팔만 원이 아니야. 칠만 팔천 원 가지고 아마 그 법인카드를 갖고 뭐 삼억 원 몇천 했는가 봐. 칠만 팔천 원. 내가 압수수색을 몇 번 했는지 알아요? 백삼십 번. 백삼십 번. 칠만 팔천 원짜리 야당 총재 부인이 쓴 것은 경기도지사 할 때 칠만 팔천 원 백삼십 번을 압수수색을 하고, 검사들이 참 헐 일 없는 사람들이야. 근데 십삼억을 그 주식해가지고 번 그 대통령 부인은 압수수색을 영 번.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예요. 백삼십 대 빵이야. 여기는 칠만 팔천 원인데 근데 십삼억 원. 그래서 이게 그런 정권이에요. 아세요? 부도덕한 정권. 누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다 때려 엎고, 주님께서 다 때려 엎고, 말로만 공평과 정의, 응? 공정과 상식, 말로만, 속은 그냥 시커먼데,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오셔서 이걸 다 때려부시고 천년왕국을 건설하시고. 그런데 막 여기를 연장을 하고 싶어? 막 연장을 하고 싶어서 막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막 우리가 정치를 어떻게 해보려고 그래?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 마귀의 하수인이 되고자 하는 자예요. 오늘 뭐예요? 아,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쭉 나와 있잖아요. 근데 마지막 때 대환란 칠 년, 또 칠 년 환란 중에 대환란 삼 년 반에 가서 일곱 머리 열 뿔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천사들이 계시록 십이 장에 쫓겨나고 또 땅에서 메뚜기 떼가 올라오는데 사람들을 막, 어? 자기 편을 만들려고 그래. 심지어 여자들하고 잠을 자려고. 근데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완전히 이 정권을 때려 부시고 하나님께서 천년왕국을 창, 건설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떤 거 하고 싶어요? 이 정권이 연장돼서 여기서 살고 싶어요? 아니면 이 다 때려 부신 새로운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천년왕국에 살고 싶으세요? 예수님께서 깎아내지 아니한 돌 뭐예요?
예수님이라니까. 사람이 아닌 와서 때려부신다는데, 어, 여러분 계시록 강론할 때 다니엘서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진짠가 아닌가. 계시록 다 뭐 심지어 지나간 일이라고 그러잖아. 이게 다 지나간 일이야. 그러면서 여기를 간과해요. 이걸 야, 로마 시대로 이미 계시록은 끝나버렸다. 남았다니까. 밑에 일곱 머리 열 뿔이 남아있는 것처럼 아까 발과 발에 발가락 다 이런 모습들이 남아있는데 이건 아직 오지 않았어요. 하나 둘 셋 네 개는 지나갔는데 다섯 번째 왕국은 적그리스도가 세울 거예요. 와서 그러나 길게는 칠 년 짧게는 삼 년 반 통치를 할 건데 이 왕국을 주님께서 와서 다 아마겟돈으로 다 때려 부시고 우리가 하늘에서 이 땅에 오는데 우리가 왕의 주님과 함께 우리가 통치하는 그런 왕국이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어, 세상에서 왈가왈부하지 마시고 어, 세상의 그 악과 이 마귀의 세력들과 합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월요일 또 한 주간을 어, 지혜롭게 사시기 바랍니다.